보증금 이억 객실 칠십오 실에 제주도 주요 관광지인 서귀포항 근처에 위치한 제주도 대형 호텔인데, 안녕하세요. 모텔포인트 공인중개사 조남석입니다. 이번에는 제주도 서귀포시에 위치한 호텔 임대입니다. 호텔 인근에 유명 관광지 맛집 식당 등 유동인구가 많은 좋은 지역에 위치한 모텔입니다. 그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 오공팔사오, 지역 제주도 서귀포시, 보증금 이억, 월세 이천만 원, 객실 칠십오 실, 현재 오토로 운영 중인 호텔로 직접 운영 시 매출 상승이 확실한 호텔입니다. 관광객을 위한 조식 제공을 운영한다면 이 또한 매출 상승이 확실한 플러스 요인이 될 것입니다. 쓰리베드를 갖춘 다양한 객실 운영으로 손님들의 재방문율이 높은 호텔입니다. 무엇보다 매출 대비 월세가 경쟁력이 있어 많은 순수익이 예상되는 호텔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상세 내역을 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물건을 보실 수 있습니다.